그러니까 이게 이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불편한데도 여지껏 함께한 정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하는 거예요. 어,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으시다면요, 저는 과감하게 그 친구와 네, 예전에 나랑 정말 잘 맞았던 친한 친구가 점점 뭔가 이상하게 잘 안 맞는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보신 적 없으신가요? 분명 말도 잘 맞고 마음도 잘 맞고 정말 잘 맞았던 정말 흔히 말하는 절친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좀 뭐 말도 잘 안 맞고 뭔가 사소하지만 감정 싸움 하는 일도 많아지고 일단 같이 있는데 예전만큼 편하지가 않아요. 그런 경험이 분명 다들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런 게 이제 사람마다 다 개성이 있는 건데 그 개성이란 게요, 대개의 경우 나이가 들수록 점점 점점 강해지는 게 일반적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잘 맞았던 사람이 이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 차이가 벌어지는 거죠. 이게 나고 이게 상대방이면은 처음에는 잘 맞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그 차이가 커지는 겁니다. 이 사고방식과 생각의 차이가 그래도 그 별로 차이가 안 날 때는, 한 요 정도 차이일 때는 어떻게든 서로 이제 맞춰가면서 잘 지낼 수가 있어요. 문제는 이 간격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벌어지는데 이게 너무 벌어져 버리면은 이게 이제 더 이상 어떻게 억지로 끼워 맞출 수가 없을 정도로 차이가 벌어져 버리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여지껏 함께했던 정이란 게 있는 거잖아요, 우정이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불편한데도 여지껏 함께한 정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하는 거예요. 어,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으시다면요, 저는 과감하게 그 친구와 만나는 획수를 확 줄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한 번 벌어진 틈은요, 다시 이렇게 줄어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앞으로 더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은 이 관계를 억지로 계속 유지하는 게 결국 서로한테 고통이 돼버려요. 감정 싸움 할 일도 점점 더 많아집니다. 뭐 그렇다고 인연을 완전히 끊으라 뭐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. 일단 만나는 획수를 확 줄이고요. 그게 한 번에 안 되면 서서히 줄여나가면 됩니다. 좀 사이가 좀 불편해졌던 친구라도요, 오랜만에 만나면은 되게 반갑고 기분 좋게 만남을 가질 수가 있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서로 간의 사고방식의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서 같이 있는 게 되게 불편해진 친구다 라면은 이렇게 만나는 획수를 확 줄이고 오랜만에 한 번씩 보는 게 서로가 감정 상하지 않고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랜만에 만나면 이제 반갑잖아요. 그래서 정말 재미있게 좋은 시간을 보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절대 그 이후로 다시 만나는 횟수를 많이 가지면 안 됩니다. 두 사람의 사고방식이 벌어져 있는 상태는 그대로거나 아니면 더, 더 벌어져 있거든요.
그러면은 다시 자주 만나게 되면 다시 스트레스가 되고 다시 감정 싸움 하게 되고 결국 다시 사이가 안 좋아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멀어진 사이가 됐으면은 그 멀어지게 된 걸 인정을 하고 정말 아예 내가 뭐 끝내도 상관이 없는 관계다 싶으면은 끝내버려도 되고요. 그렇지 않고 어 그래도 추억이 있으니까 오랜만에 한 번씩 보고는 싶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정도로 유지를 하면 됩니다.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런 문제를 갖고 계신 분이 있다면 지금 오늘 제가 한 드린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.